안녕 얘야. Defiler는 사회 악이기 때문에 잡아줍시다. 안녕. 어, 아파라. 제가 일반 공격이라 진짜 아파요. 한 마리는 그냥 힐 존에 힐로 버틸 수 있어요. Dragoon 한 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Dragoon 한 마리도 마찬가지야. 두 마리부터, 그러니까 세 마리, 두 마리부터 문제야. 안녕? 아씨, 아깝네. 자, 이제 마린 하나 더 뽑고 마저 진행하도록 합시다. 다음은 이 위에 있는 레이스입니다. 레이스는 두 마리, 세 마리 나눠서 뽑, 데려올 거예요. 왜냐면 데미지가 상당히 세기 때문에 저 친구들이 좀 조심해서 끌어오시면 됩니다. 레이스는 체력이, 그러니까 이속도 빠르고 공속도 빠르기 때문에 맞을 때마다, 맞을 때마다 힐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갑시다. 안녕, 친구야. 자, 앞에 있는 이 외딴 sunken, 왕따 sunken 한 대 톡 치시면은 쫄쫄쫄 따라옵니다. 아, 또 버그 걸렸네. 아, 돌겠다. 이게 공중유닛한테 밀쳐져가지고 한 마리 따라오네. 이러면은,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네 마리가 안 따라온 경우인데, 저 지금 밑에 있는 애가 이렇게 좀 밀려있잖아. 여기쪽으로 겹쳐져 있고 막. 이러면은 네 마리가 한 바, 함께, 함께 와서 이렇게 좀 체력이 없으면은 한, 그러니까 확 해서 죽기 때문에. 지금 마린 체, 영마 체력이 사만입니다. 근데 데미지가 구만 구천오백이에요. 그래서 네 대, 다섯 대만 죽어요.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돼요. 여기 위에 있는 sunken 치면은 잘 따라옵니다. 자, 얘네들이 그리고 거의 동시에 이렇게 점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연타를 하시면서 이렇게 먹읍시다. 오케이. 좀 천천히 잡자. 얘는 밑으로 끌어와도 되는데 실수 한번 하면 치면 날아갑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꼼 밟았다. 꼼 밟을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홀드 한번 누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요. 난 지금 다 방금 당, 난 방금 당황했는데 <laughs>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방금 너무 공포스러운 상황이었어. 안녕? 친구야? 아, 일로와. 한 마리는 괜찮아요. 저기 또 있네. 일로와. 안마 받고 계신데 내가 방해해서 미안해요. 이번에는 그 저글링 히드라 가디언 나오는데 별거 아니에요. 그냥 잡아주면 돼요. 네. 임페도 나오네. <laughs> 금방 정리해요 이거. 자, 다음은 다 끌어왔지. 다음은 여기 있는 드라곤입니다. 여기는 조금 난해하기 때문에 조금 정리를 하시고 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잡몹이 상당히 많아요 저기. 아이고, 잘 죽는다.
얘네가 모이면 상당히 세가지고. 어우, 얘 맞는 거 봐. 방금 얘 빨피도, 이게 방금 빨피되고 난리 났어요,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로와. 어. 아, 애들 끌고, 이거 이쪽에도 그 위에 그, 그처럼 기습이 있거든요? 가면 나오는 거? 이거를 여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 둘러싸이고. 자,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단 잡몹, <laughs> 아, 잡몹들 그만 좀 왔으면 좋겠다. 좀 있으면 안 와요, 이제. 오케이, 저거 땄으니까 좋습니다. 나이스 하네. 다 잡았다. 들어가. 자, 아이고, 쪼글링들 이거. 자, 여기서 위로 갔다가 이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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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오케이, 맞아, 맞아. 돈 엄청 많네. 자, 이런 식으로 잡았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애들 데리고 와서 이렇게 한번 싹 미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여기에는 엄청난 수의 잡몹이 있어요. 봐봐요. 잡몹이 우리가 못 잡은 잡몹들이 이쪽으로 빠지거든요, 애들이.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싹 잡는 게 좋아요. 쟤 왜 이렇게 많냐? 천천히 할 필요가 있는데. 자, 이쪽 라인은 오케이. 자, 이쪽 라인은 이렇게 가면은 여기 있습니다. 이거 해처리 옆에를 이렇게 살짝 왔다 갔다 한다는 식으로 이렇게 살짝 왔다 갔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쫓아옵니다, 애들이. 자, 아주 잘 쫓아오죠? 이게 조금만 가면, 그러니까 사거리 조절을 하면은 애들이 한 마리만 올 수 있는데 그냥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냥 죽지 않을 정도만 가면 돼요. 아주 깊숙이만 들어가면 돼. 그러니까 해처리 반만 안 넘겠다 라는 생각으로 하면 돼요. 알겠죠? 안녕 친구야. 넌 나랑 일 대일로 싸워도 이길 것 같구나. 그래도 안전, 안전주의이기 때문에 오케이, 이렇게 끌어봅시다. 자, 마저 끌어봅시다. 두 마리, 그러니까 히드, 그러니까 드라곤이 폭발령일걸요? 폭발령이라서 사천씩 들어와요. 그래서 쟤한테 열 대 맞아 죽어, 열 대. 조심해서 그냥 잡아주시면 돼요. 스카우트하고 그런 애들 세, 닥템 이런 애들 세지? 드라곤은 별로 안 세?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아, 닥, 닥, 이게 데미지가 얼마였더라, 얘가? 만 사천인가 그랬을걸? 그래서 칠천씩 들어올 거야. 아, 그렇네. 칠천씩 들어오네요. 네. 어쩐지 딜 계산이 좀.
자, 이제 다 잡았으면은 건물을 깹시다, 이제. 자, 이제는 저작권에 걸리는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소리를 끄고 할게요. 자, 저건 어떻게 깨냐. 자, 저거 깨면 엄청난 수의 가디언이 나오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역마를 획, 획 있겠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attack shift 뒤로 이렇게 잡으시면은 좋은 점이 아주 많은데 왜 이렇게 잡몹이 많아! 제발 그만 나와. 좀 잡고 갑시다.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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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에라이씨. 와, 나 이거 겁나 열심히 뛰어온다니까. 이거 다 생산한 거야, 저 컴퓨터가. 자, 어택 찍고 뒤로 shift. 오케이. 아, 저게 더 중요해요. 아, 나 어택. 일로와, 사회학 새끼. 일로와. 잡고 뒤로 shift. 이렇게 하면은 깨짐과 동시에 이렇게 힐을 하면서 할 수 있어요. 원래는 반응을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반응이 느리단 말이에요. 그럼 죽어요, 확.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shift 하면은 이렇게 벙, 배럭에 놓고 힐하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좀 이대 기다리면 돼요, 이제. 아. 아직 마린수가 적어서 이게 정리가 느려요. 이제 마린수 조금씩 쌓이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날뛰면 됩니다, 이제. 근데 이 맵이 어려운 게 원래 마린, 마린 키우기 시리즈는 그 좋은 유닛을 뽑으면은 그, 그 유닛으로 이렇게 힐 빨면서 버티면 되는데 여기는 이 마린이 정말 약해요. 그러니까 마린, 그러니까 역마가 최종 유닛이야. 원래 딴 데 막 시민도 있고 이런데 그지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이 맵이. 일로와. 자, 여기는 클리어. 자, 이제 오, 왼쪽부터 한번 정리해봅시다. 일단 마린은 뽑고요. 안 뽑아도 되겠는데? 안 뽑아도 되겠다. 좀 이따 뽑읍시다. 귀찮아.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Celebrate 있습니다. 이 Celebrate랑 레어 테크부터의 저그 larva가 나오는 건물들이 그 핵심 건물들이에요. 자, 얘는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여기 나무 있습니다. 나무 왼쪽에서 왼쪽으로 간 다음에 어택을 찍어주면 돼요. 뒤에 있는 잡몹도 처리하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완벽한 위치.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은, 아, 이 Defiler 시장 사약 새끼 저거 어딨어? 일로와. 어딨어? 뒤에 있구나. 가라, 척살 좀 죽여버려 그냥. 똑똑한 새끼 이게 들어가는 거 보소. 자식 말이야. 여기 있는 애들은 그니까 여기서 잡몹이 와서 방해하면은 벗어나기가 아주 힘들기 때문에 하, 귀찮게 하네. 여기서 하고 여기 이렇게 어택. 이거는 반응해서 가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선 컨트롤해서 빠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면 돼요. 자, 이제는 뭐 괜찮습니다. 싸우시면 돼요. 여기는 뮤탈밖에 나오지 않, 뮤탈 가디언 조금밖에 안 나와서 별거 아니에요. 둘러싸이면 오래 걸려서 이렇게 잡는 거지. 그러니까 이 개념을 학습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걸 깨면 엄청나게 많이 나오거든요. 센 애들이요. 좀 이렇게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좀 알아두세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역마가 좀 적어가지고 정리가 엄청 오래 걸려요. 이렇게 안 하면. 그러니까 그리고 힐 포션도 많이 빨고, 그러니까 돈을 좀 saving할 필요가 있어요. 이제 뽑읍시다. 그리고 역마 한 마리당 한 삼만 원 정도로, 아니 그러니까 삼만 원이 아니, 그 한 칠만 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 네, 가격대가 그 정도입니다. 내가 정확히는 몰라. 자, 유즈맵에서 볼 수 있는 광경. 겹쳐져 있는 일들이 얌전하게 있어요. <laughs> 비비가 하고 있네. 귀여운 것들. 자, 여기는 이제 뭐 딱히 어려운, 아, lair 정리 안 했구나. 일로 와야 되나? 자, 이렇게 또 두고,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올, 잠못 좀 정리하고 갈게요. 이게 밑에서, 나무 밑에 오른쪽 점에서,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이거는 오른쪽 조금 갔다가 가셔야 돼요. 아까는 조금 위로 간, 그냥 위로 쭉 갔는데, 이건 조금 오른쪽으로 가야 이렇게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어요. 그냥 이거 싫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잡아주면 돼요. 뭐 딱히 상관없어요. 자, 어떻게 잡든. 그러니까 이거 괜히 했다가 또 막 돈 많이 날리고 역마 죽고 그러면 그냥 자신 없으시면은 여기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거 당황하지 않, 당황하지 않는 게 중요해. <laughs> 자, 하나 더 뽑읍시다. 두 개 더 뽑을까? 어차피 돈 좀 딸 텐데. 아니다, 아니다. 자, 이제 여기 라인 정리하고 위에 라인인데, 위에 라인은 뭐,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별거 없어요. 사회학이다. 아, 저쪽으로 도망갔네. 아, 역시 두별로 똑똑해. 자식. 쓸어버리시면 돼요. 아, 이거 어딨어? 어디서 왔어? 어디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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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구나! 자식이! 보호색으로 숨고 있네! 귀여운 자식. 자, 깔끔하게 정리. 아, 저, 플래그는 뿌릴 것이지. 플래그는 그냥 간지럽거든. 기분만 나쁜데. 여기 가시면 안 돼요. 가면 죽어요. 그냥 가면은 죽는다고 아시면 돼요. 기습이 있어가지고. 여기는 그냥 마린 다 끌고 와서 이렇게 쭉 정리하면서 들어가세요. 핵심 건물 일단 깨지 마시고. 뭐 그냥 가 깨도 되는데, 일단은 일단 이제는 핵심 건물 깰 때 중요한 게, 잠시만, 아까 나 소리 그냥 들었니? <laughs> 내 걸리다. 기다립시다. 아, 아까 소리 걸렸나? 아, 그 저작권 걸리나? 아, 그 왜 저작권, 게임, 니 게임 소리인데. 아, 진짜 개같네. 자, 여기로 와서 이거를 깨주시면 돼요. 아, 노래는 진짜 좋던데. 자, 이렇게 깨주시면 됩니다. 아! <laughs> 노래가 안 나오니까 뭔가 좀 허전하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 저작권 진짜. 출처 적으면 괜찮나? 이게 좀 뭐 잘하시는 분 없어요? 뭐 얘네 안 가니? 노래 안 틀어서 그런가? <laughs> 별로 위욕이 없니? 왜 이렇게, 어? 위욕이 왜 이렇게 없어? 자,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아주 별거 아니죠? 이제 나중에 가면은 이제 힐을 영 점 몇 초, 그러니까 계속 눌러야 돼요. 그 정도로 어렵습니다, 나중엔. 자, 여기는 뭐 별거 없어. 딱히 여기랑 여기 나오는데 그냥 잡아. 오른쪽에서 잡아주면 돼요. 최대한 유닛을 덜 상대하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이렇게 나중에 가면 이렇게 근접 유닛 상대하는 게 어렵거든요. 점점 많아지고 세져요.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지를 쌓아요. 그러면 이제 점사를 맞잖아? 그럼 죽어버려요. 그냥 마린이. 힐할 새도 없이. 그래서 점사를 안 받는 게 중요해요. 이게 힐이 못 따라가거든, 점사를. 나중에 막 공격, 공격 사이에 막 힐하고 막 그래요. <laughs> 이게 그 스릴이 넘쳐요, 진짜. 근데 그 스릴 너무 즐기다가 역마 많이 잃으면 이제 끝나는 거지. 자, 괜찮을 것 같네. 자, 이제는 저기 위에 있는 배틀을 정리하면 돼요. 자, 여기에 다섯 마리 있는데 여기서 두 마리가 올 수도 있고 다섯 마리가 올 수도 있어요. 아, 세 마리가 올 수도 있어요. 다섯 마리나 세상에. 세 마리 오면은 복권 사세요. 웬만하면은 두 마리 옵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이거 채시면은 이렇게 조금 따라와요. 예, 뒤로 조금 밀당하다가 이렇게 들어가서 탐링을 해주면 됩니다. 역시 우리 밀당남이 되면 돼요. 자, 이제는 정면입니다. 이제는 거의 안정권에 접어드셨다고 봐도 됩니다. 사실 핵심 건물 깰 때부터 안정권이긴 해요. 자, 여기서는 마린이 아니라 엑시벨 한번 와서 보냅니다. 여기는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벙커에 좀 넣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아니면 죽어요. 그래 잘못하다가.
이렇게 그냥 정면을 받아치기 때문에. 자, 애쉬 보내줍니다. 얘는 데스 카운트도 안 올라가요. 자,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스팀벙커! 얼마 안 오네? 그냥 싸우자. 내가 왜 많이 온다 생각했지? 세상에. 옛날 그, 이게 많이 안 해봤을 때 느낌이 기억하고 있나봐요. 무서웠거든, 되게. 이거마저도. 이것마저도 되게 무서웠거든요. 이 새끼야! 자, 이제 여기는 일단 빼요, 애들. 저쪽에 영웅이 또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돈줄이 많단 소리예요. 끌어오면 됩니다. 뭘, 어, 뭘 치면 되냐? 이걸 치면 돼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조금만 좀 죽어요. 탱크 많아서. 엄청나게 많이 오죠. <laughs> 아까 제 개 아니야. 오다 마네. 아씨, 세상에. 여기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너무 일찍 들어갔네. 일로와. 컴컴. 좋아. 별거 아니에요. 이제 엄청 세 우리. 얘네 이제 나중에는 막 별로 무섭지도 않아요. 많으면 무서운데. 안녕? 오케이. 상당히 강력한 배틀 유닛입니다. 아, 배틀 안해? 히필네? 미안하다. 자, 이제는 나머지 배틀들을 끌어올 건데, 쟤네들 어떻게 끌어오면 되냐면 옆에 있는 sunken 이거 치시면 됩니다. 어택! 뒤질 뻔? <laughs> 뭐 이렇게 두들겨 맞았지? 괜찮아, 이 정도. 일로와. 오케이. 자, 여기 위에 있는 이제 시즈 탱크를 정리할 거예요. 자, 일단 뽑아, 뽑고 가자. 두 번이면 뽑자. 돈 많이 없다, 야. 그지라서. 오케이. 얘네가 음, 자, 이렇게 세 마리로 갑시다. 네 마리로 가려다가 저기 오른쪽에 있는 시즈 탱크는 좀 무서운 게 뭐냐면은 별로 없어요. 네, 별로 안 무서워요, 얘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별것도 아니에요. <laughs> 맞을 때마다 힐하시면 돼요. 내가 지금 정신이 없네. 계속 힐하네. 뭐야, 쟤 왜 안 왔어? 아, 쟤 또 떨어져가서 매-, 왕따처럼. 아, 진짜. 세상에. 일로와! 일로와, 새끼야. 일로와! 니네 친구 다 죽었어. 다섯 명이 죽-, 그냥 잡자? 때려잡자, 그냥. 뭐, 한 명쯤 뭐.
와, 히페 공속 진짜 빠르다. 자, 이제는 자, 이제 영웅 탱크입니다. 이쪽에 영웅 탱크 있어요. 여기는 그레이트 스파이어 탄 툭 치면 쫄쫄쫄 쫓아옵니다. 레이스와 같이 쫓아와요. 자, 저 레이스는 뭐야, 질러 왜 와? 응? 질러님? 괜찮아요, 질러. 자, 얘는 그냥 여기 안에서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일 조네 일로 버텨요. 아주 약한 애입니다, 얘. 공속이 느려가지고. 이때 뭐 뽑자. 좀 뽑고 있자. 이때 영, 영, 이제 영웅 많이 뽑고 있으시면 돼요. 좀 오래 걸려가지고. 얘네 체력이 팔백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와, 이거 데미지 많인데. 너무하다. 일로와, 일로와. 뭐야, 뭐야. 어. 자, 이제는 저쪽 라인에 가서 뭘 잡으면 되지? 아, 그래. 일로와, 들어가. 새로 나온 애로 갑시다. 신참. 자, 저쪽에 있는 하이브를 깨주시면 돼요. 이게 순서 같은 거 딱히 상관없고 그냥 아, 이런 걸 잡으면 되는구나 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도 좀 큰 순서는 좀 따라가는 게 좋겠죠. 어, 아, 쟤 이거 안 쳤구나. 저거 치면 따라와요. 얘 울트라, 잠깐만, 왜 이렇게 맞지? 여기 있는 애. 어, 이상하다 이번 게임. 너 여기 있는 애니? 뭐 좀 이상하네. 아까부터 아까, 아까 골리앗 안 올 때부터 좀 뭐가 이상해. 솔직히 그 얘 노란색일 때부터 이상했어. <laughs> 자, 하이브 깨줍니다. 큰 틀은 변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깨시면 바로 힐하면서 빼주면 돼요. 쏙! 엄청 많이 오죠. 이거 그냥 그대로 상대하면은 뒤지겠죠. 이렇게 빼서 홈버커에서 잡, 이렇게 본진에서 잡을 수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어서 좀 까다롭습니다, 그런 게. 아유, 또 기다려야 되네. 아, 맞다. 아, 소리 꺼야지. 거의 다 들었네. 아, 저작권. 아, 아, 세상에. 출처 한번 적어봐야겠어요. 근데 이십 초 들었는데, 아, 근데 이것도 도출을 해낼 것 같은데. 예전에 그 이십 초 정도 되는 것도 이렇게 잡아내더라고, 유튜브가. 아우, 억울해라. 근데 게임 내 사기공은 내가 플레이하고 있는, 그러니까, 아, 근데 내가 이게 산 게임이 아니라서 사면은 그 안에 있는 라이센스 같은 것까지 같이 살걸요? 그러니까 네, 라이센스 같이 같이 살 거야 아마.
그럼 그렇게 하기로 해볼까? 그, 그니까 라이센스가 뭐냐면은 이렇게 노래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 같은 거라 보시면 돼요. 뚝? 음, 뭐 그래. 이것들 일단 다 잡아주고, 그 다음에는 일단 스카 먼저 정리하고 갈까? 자, 그 다음에는 병력들 싹 끌어모아요. 일로와. 있는 거 다 끌어모아서 이제는 여기 있는 라자갈을 잡으러 가면 됩니다. 저 라자갈은 아까 영탱크의 탱킹과 <laughs> 아까 고 닥템 이상과는 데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아주 미친놈이죠 그냥. 아, 아까 여기 이걸로 끌려다녔구나. 이거 치면 하나 스카우트 오거든요. 자, 쟤는 이쪽으로 이렇게 조금씩 들어간 다음에 여기, 여기 조금 앞으로 가면은 아, 감 옵니다 얘가. 자, 얘 잡을 때는 일단 잠시만 설명 좀 하고. 어, 좀, 좀 이따 나 아직 때 아니야. 일로와 새끼야! 일로와 새끼야! 아씨. 잠시만, 얘는 어떻게 잡으냐면은 일단 가서 홀드를 해야 돼요. 아, 그 아니면은 얘가 맞다, 맞다가 그 스캔이 안 뿌려졌을 때 도망가. 이렇게 맞을 때마다 힐하면서 잡으시면 돼요. 맞고 힐하고 스캔. 이렇게 한참 패면은 잡을 수 있어요. <gasps> 뭘 맞은 거지? 아, 너무 느리겠구나. 얘 빠르게 하는 게 중요해요. 여기가 진짜 빠르게, 리듬게임 하는 것처럼 빠르게 해줘야 됩니다. 아, 여기 웬만하면 안 죽는데. 얘가 저기 위에 하나 더 있거든요? 걔는 언덕에서 잡는데 얘는 언덕까지 안 와요. 귀찮아 되게 얘. 오케이, 잡았다. 아, 아, 영만아 입고 잡았네. 아이고 세상에. 자, 이제는 저쪽 위에 있는 탱크를 한번 잡아봅시다. 원래 탱크를 먼저 잡았던 것 같은데. 맞아, 탱크를 먼저 잡았어. 아, 짱, 짜, 치, 아우, 진짜. 아까 탱크랑 점사 맞았나? 일단은 얘는 여기서 잡으시면 돼요. 맞아. 이거 여기서 너무 오른쪽으로 가면은 라자갈이 따라와요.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뭐야 얘네. 아, 스켜 왔구나. 어우. 자, 이제는 오른쪽에 있는 데를 가도 되고 이쪽으로 뚫어도 되는데, 일단 저쪽으로 한번 뚫어봅시다. 일단 근데 순서 상관은 사-, 사-, 순서 자체는 크게 상관없는데 나 해야 될 건 하나 있어요.
자, 일단 뭘 하든 간에 여기 있는 기습들이 있거든요, 하나? 걔는 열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탱크를 좀 잡는 게 좋겠죠. 지자체가 상당히 세가지고 탱크가. 잘가 얘들아. 자, 이쪽으로 그냥 들어가주면 됩니다. 여기 스카우트하고 고스트 좀 많이 나오는데 점사만 안 나가면 되는데 점사 당했다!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네, 이 정도면 뭐. 자, 이렇게 가주시면은 레이스 세 마리 있습니다. 총 세 마리 있고 오른쪽에 골리앗 있어요. 잡아주시면 됩니다. 잡아요, 이렇게. 저 골리앗은 <laughs> 맞으면은 공격을 안 하더라고요. 이거 도망가. 웃기는. 자, 여기 있는 애 하나 잡아주고.